안녕하세요, Subin Kim입니다. 그냥 벌써 한 해가 절반 정도 지나갔는데 혹시 지금까지 다이어트 계획 세워놓은 것 중에 달성 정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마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이제 목표한 걸 달성을 잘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거고, 결국 내년이 돼도 또 같은 목표를 세우면서 이 다이어트를 반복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만약에 실패를 자주 경험해 보셨다면은 이제 좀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 볼 때도 됐죠. 원래 다이어트 트렌드도 유행이기 때문에 돌고 돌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화제를 얻고 있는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키토제닉이라고 하죠. 그리고 구석기 다이어트, 이런 새로운 다이어트 방식들은 확실히 기존의 다이어트 방식과는 궤가 좀 달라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거는 서로 각기 약간씩 접근법이 다르긴 해도 어느 정도 공통적인 이론적 배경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이어트를 할 때 이 한 가지 방식에만 너무 오랫동안 붙들고 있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좀 효과가 잘 안 나오는 정체기를 맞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잘 되다가도. 그러니까 그 원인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다이어트 방식을 바꿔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이어트 방식을 바꾸는데 전혀 원리가 다른 다이어트법을 바꿔가면서 시도를 하게 되면은 역으로 실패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이를테면은 고기만 먹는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고기를 막 먹었다가, 그 다음에 채소만 먹는다고 해서 막 채소를 먹었다가, 그 다음에 또 탄수화물만 먹고 지방은 안 먹고 막 이런 식으로 막 하고면은 결국 골고루 먹게 되니까 살이 골고루 찌게 되겠죠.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이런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런 다이어트법을 하나씩 살펴보다가 알게 된 게, 이게 각각의 그런 공통점도 있고 또 그게 난이도를 기준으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차이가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되면은 다이어트의 진척 상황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에 따라서 강도를 높이거나 낮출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기본적인 원리는 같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정체기가 왔다 이러면은 좀 더 강도를 높인다든지 또 어느 정도 이제 목표에 다다랐다면은 조금 이제 좀 낮춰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최근 각광받는 다이어트법의 이론적인 공통점이 뭐냐? 제 방송 계속 보신 분들이면 거의 다 아시겠지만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이 기존의 영양학 이론이 크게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게 이제 이런 다이어트법의 공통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의 영양학 이론은 탄수화물이건 단백질이건 지방이건 1칼로리는 모두 다 동일한 1칼로리고, 그리고 지방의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적절하다는 게 이제 통상적인 영양학 이론의 입장이죠. 섭취하는 칼로리의 총량을 적절히 조절해서 칼로리 부족 현상, 그러니까 내가 섭취하는 것보다 소모하는 칼로리가 더 많아지는 것, 이 상황을 유지해야만 성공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최근의 다이어트법들은 동일한 1칼로리라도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이나 지방이 더 우월하고, 그리고 때문에 지방보다는 탄수화물의 섭취량을 줄여야 된다고 주장을 해요. 그리고 섭취하는 칼로리의 총량보다도 단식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먹는 칼로리 양이 똑같이 뭐 이를테면 2000칼로리라고 한다 하더라도 단식 상태를 훨씬 오래 유지한 상태에서 먹는 2000칼로리가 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냥 2000칼로리를 하루 종일 이렇게 골고루 먹는 것보다. 단식 상태가 일정 시간 이상 지속이 돼서 몸에서 글리코겐을 다 소모하면 이때부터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를 ketosis라고 해요. 하루에 똑같은 양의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이 상태를 10시간 이상 유지한 후에 섭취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경우의 차이가 크다는 게 바로 이제 요즘 많이들 하고 계시는 간헐적 단식의 이론적 기반이거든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이 곡물과 식물성 지방을 섭취하지 않았던 수렵 채집 시절의 식습관으로 돌아가는 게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전반적인 건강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하다고 하는 게 이제 구석기 다이어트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제 채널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 이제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에 대해서 관심을 갖거나 그렇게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고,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아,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해봤더니 효과가 확실히 금방 나오더라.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사람 체질마다 다르긴 하지만 내 체질이랑 어느 정도 맞기만 한다면은 금방 효과가 나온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인 직장인, 생활인들이 실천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습니다. 뭐 우리 보통 사무실 사람들이랑 점심 먹으러 나갈 일이 많은데 그때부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이 따를 수밖에 없죠. 아직까지도 보통 그냥 샐러드 하는데 이런 거 외에는 저탄고지 메뉴를 찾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저탄고지를 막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처음 시작을 간헐적 단식으로 찍는 게 좋다고 추천을 합니다. 이제 지금 이제 가장 약한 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한 4단계 정도까지 나눠봤는데 처음에는 간헐적 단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처음부터 저탄고지를 하려는 건 좀 어려워요. 무리가 많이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간헐적 단식도 여러 가지의 플랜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실천하기 가장 좋은 건 이 16대 8 간헐적 단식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하루 24시간이잖아요. 그 중에 16시간은 단식을 하고 식사를 그 나머지 8시간 동안만 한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를테면은 아침을 거르고 12시에 점심 먹고 그리고 오후 8시 전까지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나머지 시간에는 이제 다른 걸 먹지 않고 물 같은 거 그런 것만 마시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효과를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16대 8로는 효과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보다는 식사 시간을 지금 이제 8시간으로 한 거지만은 그보다 좀 더 좁혀서 6시간 정도, 그러면은 뭐 18대 6이 되겠죠. 그러니까 식사 시간을 6시간 안으로 좁히는 게 저한테는 해보니까 더 효과적이었어요. 그리고 이 정도는 일반적인 직장인도 실천하기에 그렇게 무리가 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12시에 먹고서 6시 전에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여기에다가 꼭 내가 저탄고지로 빡세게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평소 먹는 음식에서 탄수화물의 비중을 줄이면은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이 쌀밥보다는 뭐 채소나 육류를 더 챙겨서 먹어본다든지, 그리고 또 달걀 같은 거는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저탄고지 구석기 다이어트 메뉴니까 달걀을 적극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1단계고 한 단계 더 높여보자고요. 그러면은 더 이제 다이어트 효과를 크게 내려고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탄수화물의 섭취량을 더 줄이거나 아니면 단식 시간을 더 확보를 해야 됩니다. 뭐 둘 다 합치면 훨씬 가장 좋겠죠. 그런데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아무래도 메뉴 선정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 이러면은 일단 단식 시간부터 좀 확보를 해보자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23대 1 플랜입니다. 이거 뭐 흔히 1일 1식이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쓰죠. 그러니까 하루 동안에 하루 한 끼만 먹는 거죠. 다른 하나는 5대 2 플랜인데, 요거는 일주일 동안 이틀을 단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5일 동안은 그냥 평소대로 먹는데 5일 중에 이틀 동안은 단식을 하는 거죠. 근데 이틀을 이틀 연속으로 하지 말고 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려서 놓고 그렇게 하는 방식을 이제 5대 2라고 부릅니다. 이제 2단계로 들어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식의 부담이 좀 커져요. 뭐 물이나 차, 커피처럼 약간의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마셔주는 게 좀 더 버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뭐 당분이나 다른 칼로리가 없는 아메리카노나 뭐 에스프레소 같은 거, 그런 것들이어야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걸로도 단식을 더 버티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사골육수라든지 방탄커피 같은 음료, 제가 이제 일전에 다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어요. 그걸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그걸 드셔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뭐 사골육수나 방탄커피 같은 경우는 뭐 조미료라든지 감미료 또 그런 것들이 첨가되어 있는 경우들이 꽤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직접 만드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여기에서 내가 좀 더 효과를 더 높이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진짜 여기에 이제 키토제닉이 같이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은 뭐 주로 육류, 채소, 또 아주 약간의 과일, 가급적이면 당분이 없는 뭐 토마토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달걀 이런 것들 위주로 먹으면서 간헐적 단식을 같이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한 이 정도면 거의 한 3단계급 되지 않을까요? 상당히 뭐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만약에 이것보다 더 훨씬 강력한 방식으로 내가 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마지막 한 4단계에 해당하는 그 플랜이 또 있어요. 이제 요게 이제 FMD라고 하는 건데, 저는 거의 이제 이게 단식의 끝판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FMD는 그 단식 모방 다이어트라는 그 이름의 약자예요. 이 단식이랑 건강에 대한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발터 롱고 박사가 개발한 플랜입니다. 이거는 단식 프로그램인데 5일짜리예요. 5일 동안 하는 단식 프로그램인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아예 안 먹는 그런 단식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뭐 채소나 견과류 위주로 하루에 800칼로리만 섭취를 해요. 500에서 800칼로리 정도. 롱고 박사는 이제 카페인이 든 음료는 추천을 하지 않고 이 5일짜리 플랜을 할 때는 그냥 물이나 차 정도만 마실 걸 권합니다. 이 5일짜리 플랜은 해보면은 효과는 확실히 큽니다. 뭐 생각해보세요. 5일 동안 단식을 하는데 <laughs> 뭐 살이 안 빠지겠습니까? 그리고 또 실험이나 이런 것들을 해보면은 이 건강상의 지표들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진다고 해요. 그리고 아예 아무것도 안 먹는 단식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할까요? 약간 좀 그런 측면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단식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이걸 갑자기 바로 5일짜리 플랜 시도를 하면은 현기증으로 쓰러질 공산이 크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은 제가 그래도 꽤 오랫동안 간헐적 단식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익숙하다고 생각했는데도 처음에 이 FMD 했을 때 한 나흘, 닷새 이때쯤 되면은 진짜로 좀 이렇게 현기증이 띵하게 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는 바로 이렇게 4단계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1단계, 2단계, 3단계 막 이런 식으로 좀 더 그냥 간헐적 단식을 조금씩 좀 길게 하는 거를 먼저 좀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또 이걸로 이제 좀 살을 빠지는 거에 좀 한계가 오더라 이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FMD로 넘어가시는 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FMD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 앞서 여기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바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그리고 뭐 FMD, 이 다이어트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약간 좀 강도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해봤어요. 이게 뭐 다 기존에 다 한번 다 소개를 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게 좋은 거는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은 처음부터 너무 빡센 걸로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이제 나랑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간단한 1단계 정도는 그냥 아침 정도만 걸러주고 그 다음에 저녁을 조금 일찍 먹는 그런 정도로만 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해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게 나의 몸에 꽤 잘 맞는 것 같다. 그리고 또 살이 빠지긴 했는데 조금 더 좀 빼고 싶다. 이럴 때는 조금씩 조금씩 강도를 높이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이제 세게 할 때 FMD 5일짜리 단식 같은 것도 해보면은, 그렇게 해서 해보면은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고 또 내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도 봐가면서 할 수 있으니까 훨씬 안전하게, 그리고 또 내가 느끼는 효과 정도에 따라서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리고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하든 기본적인 공통적인 원리는 공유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서로 이렇게 상충하는 다이어트법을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하면서 하게 되면은 건강도 안 좋아지고 살도 오히려 더 찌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런 이제 문제는 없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이 접근법으로 단계별로 접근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보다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